자, 주차장에서 나갈 때는 이 기둥, 기둥, 오는 차, 저 차가 먼저 지나간 다음에 나가는 게 좋겠죠. 근데 저 차가 내가 나가고 난 다음에 이 자리에 주차하기 위해서 저기서 멈춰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체크해 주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나가면서 우측, 좌측 확인한 다음 핸들 부드럽게 한 바퀴 정도, 뭐 한 바퀴 더 돌릴 수도 있어요. 차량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부드럽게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저기 전방에서 우회전 했다가 우회전 또 한 번 더 하고 밖으로 나갈 거예요. 지하 주차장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아직 연동되지 않아요. 자, 저 차가 주차하고 이 차가 먼저 지나갈 수 있으니까 잠깐 기다려줘야지 됩니다. 어떻게 움직이려나? 저기 택배차도 기다려주고 브레이크에서 발 살짝 떼면서 좌측 우측 확인하면서 핸들링. 출구가 여기에 있네요. 천천히 앞으로 우측 확인. 자, 여기서 좌측으로 나갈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주고 최대한 앞으로 가서 내가 갈 곳을 측면 유리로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핸들링을 돌리는 거예요. 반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있는 거 보이죠? 좌측에서 올라오는 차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 그리고 조금 넓게 돌아서 진입해야지 이 우측 옆이 안전한 겁니다. 비가 오나? 천천히, 아주 천천히. 어, 비가 오는구나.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좌측 숄더 체크 확실히 오는 거 아무도 없죠? 그럼 맨 끝으로 가속 페달 밟고 들어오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 그리고 또 한 칸 더. 저는 좌회전 해야 되니까 끝까지 갈 거예요. 또 한 칸 더, 그리고 또 한 칸 더. 이렇게 해서 좌회전이 가능한 차로까지 왔습니다. 어, 내비는 딴 데로 가라 그러네? 이 길이 더 낫네? 다시 우측으로 빠져야 되겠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에 오는 차 아무것도 없죠. 자, 앞차 타이어가 가릴 때쯤 멈춰섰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후진하지 않고.
약 삼백 미터 앞에서 강화, 김포공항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후방 확인. 부드럽게 한 칸, 또 한 칸 더 들어가야지 돼요. 또 한 칸 더 슬쩍. 자, 앞에 차는 지금 하향등 켜고 있지 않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빨간색 점멸등이라 일시 정지했다가 가는 게 맞습니다. 일시 정지했다가. 근데 아무도 지키지 않죠. 여긴 빨간불이죠? 그럼 여기는 일시 정지했다가 가는 게 맞아요. 일시 정지했다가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그리고 지나가시면 돼요.
우회전, 맨 끝 차로로, 맨 끝 차로에 있었기 때문에 우회전하고 난 다음에도 맨 끝 차로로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올림픽대로 김포공항 컨테이너 부두 방면 한 시 방향 첫 번째 출구입니다.
자, 한 시 방향 첫 번째 출구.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시 방향 첫 번째 출구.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한 시 방향 첫 번째 출구입니다.
브레이크 발 떼고. 물이 고여 있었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밟지 않았어요. 자, 회전교차로죠. 회전교차로 진입할 땐 좌측 깜빡이 켜고, 회전교차로 들어와서는 우측 깜빡이 켜고 나갈 때 부드럽게 나가주시면 돼요. 자, 좌측 차로는 없어진다고 바닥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빗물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만 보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돼요. 그쵸, 좌측 차로 없어졌죠? 자, 내비게이션 확인. 저기 전방, 전방 저 멀리 위치, 저 위에 있는 위치에서 우측 맨 끝 차로를 타고 우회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포켓차로, 우측에 있는 포켓차로로 들어가라고 점선으로 체크되어 있는 거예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경인 아라뱃길, 경인항 김포 컨테이너 부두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사이드미러 열선 한번 작동시켜주고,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자, 빠지는 곳 거의 다 왔죠. 우측에 새로 생기는 포켓차로로 들어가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경인 아라뱃길, 경인항 김포 컨테이너 부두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 지도 한번 확인해주고, 포켓차로 생기죠. 첫 번째 점선 밟으면서 들어간다 생각하고 여기서 바로 우회전 할 거예요. 내비게이션 한번 확인, 현위치 확인. 자, 우회전 하면서 좌측 확인, 오는 차량들 한 번 더 확인, 사이드미러로 뒤에 있는 차 한 번 더 확인. 오케이. 자, 좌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전방 신호 여러 번 확인해주고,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일반 화물 부두, 컨테이너 부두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뒤에 차량들 원체 멀리 있으니까 신경 쓸 필요 없이 부드럽게 들어가면 되겠죠.
좌측 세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자, 신호 여러 번 확인, 전방에 좌회전하려고 대기하는 차량도 한번 슬쩍 확인. 두 번째 차로에서 직진했기 때문에 교차로 지나서도 두 번째 차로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지도 한번 확인. 좌측에 있는 두 개 차로는 고가차도를 타니까 타지 말라고 나왔고요. 전방 저 위치에서 세 번째 차로를 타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잠시 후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그럼 저 위치에 거의 근접했을 때 우측으로 차로 변경을 한 칸 할 거예요. 지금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죠. 주차된 차량들 때문에. 그럼 여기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한 칸 들어오면서 신호 확인하고 고가도로가 아닌 고가도로 우측 옆길 세 번째 차로로 직진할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경인항 인천 방면 좌회전입니다.
멈춰있는 차들 신경 쓰고, 그리고 또 좌회전하라고 나왔죠.
좌측 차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디서 좌회전인지 내비게이션 한번 확인해주고 좌측 깜빡이 켜고 전방에 적색 신호가 깜빡이고 있죠. 적색 점멸등. 그럼 좌측 확인하고 내가 갈 수 있는 확실한 타이밍에 지나가셔야지 되는 거예요. 자, 우측 확인 괜찮아요. 좌측은 안 보이니까 살짝 직진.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우측에 차 한 대 더 오죠. 좌측 확인, 우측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좌측 확인하면서 가속 페달 밟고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차로로. 자, 근데 저 앞에 버스가 한대 우측 차로에 약간 튀어나와서 주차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불법 주차겠죠? 그럼 저는 지금부터 좌측 후방 확인하고 내가 들어갈 공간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요. 그리고 부드럽게 들어온 다음 이 버스가 끝날 때쯤 우측 깜빡이 미리 켜주고 버스 앞으로 부드럽게 차로 변경. 부드럽게 포켓차로 들어가듯이 조금 미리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신호 확인, 브레이크, 쑥 눌렀던 브레이크를 어떻게? 쑥 눌렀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지금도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멈춰 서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멈춰 선 다음에는 그 뗐던 브레이크를 다시 살짝 누르고 있어야지 돼요. 아시겠죠? 자, 저기 전방에 보이는 두 개 신호 중에 좌측에 있는 신호등을 보는 거예요. 직진 전용 신호등. 저기 우측에 있는 신호등은 저기 대각선에서 오는 차량들이 보고 오는 신호등입니다. 저는 이 신호등을 보고 가는 게 맞아요. 자, 이렇게 쭉 직진해서 가면은 제가 가는 목적지 방향에 거의 다 와가는 겁니다. 자, 전방에 비보호 좌회전을 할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부평 계양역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좌측에 생기는 포켓차로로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어서 백삼십팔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좌측에 생기는 포켓차로로 비보호 좌회전을 하기 위해 사색 신호등이라 좌회전 신호도 별도로 들어오는 곳이에요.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삼십팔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지금 좌회전 신호 들어와 있죠? 포켓차로 들어갈 때도 첫 번째 점선 밟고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자, 신호 한 번 더 확인. 신호 갑자기 바뀔 수 있어요. 신호 한 번 더. 저 전방에서 좌회전, 아니 우회전하는 버스 한번 신경 쓰고 내 차로 완벽하게 지키면서 여기서 또 좌회전 한 번 더 할 거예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 어때요? 안전지대 밟고 들어가면 안 되죠. 여기 서 있어야 되는데 여기 서 있으면 버스가 지나가기 힘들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경우에 안전지대를 살짝 밟고 들어오는 편이에요. 왜? 직진하는 차량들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밟아서는 안 되는 안전지대를 밟고 포켓차로로 들어온 거예요. 아직 포켓차로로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안전지대를 밟고 서 있는 겁니다. 자, 앞차가 저렇게 당겨준다면 저도 이제 안전지대를 벗어나 포켓차로로 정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타이트하게 바짝 붙여서 내 차량, 혹시 내 뒤에 오는 차량들도 조금 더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 신호 한 번 더 확인. 유도선 따라서 유도선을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지나간다라는 느낌이 들면 좋아요. 꼭 밟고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밟고 지나가는 느낌이 들기만 하면 됩니다. 자, 내비게이션 확인해주고, 자, 전방에 방지턱. 자, 방지턱 나타났죠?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양지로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브레이크 밟고 앞바퀴가 닿기 전에 발을 뗐다가 뒷바퀴까지 방지턱 넘어오면 그때 다시 가속페달 밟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비가 다 왔나 봐요. 잠깐 쏟아지더니. 자, 또 방지턱, 브레이크, 발 떼고 덜컹, 다시 가속페달 살짝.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방지턱, 속도가 느리니까 브레이크는 필요 없어요. 가속페달 지그시 누르면서 넘어가 버렸습니다. 여기도 방지턱이 있지만 속도가 빠르지 않으니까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시면 돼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양지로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여기 방지턱, 브레이크 살짝, 발 떼고, 오케이. 자, 전방에서 좌회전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바로 좌측에 제가 찾아가는 목적지인데, 이렇게 해서 목적지로 가게 되면은 목적지가 내 도로의 반대편에 있어서 가기가 조금 불편해요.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저는 골목길을 한 바퀴 돌고 비보호 좌회전을 해서 다시 목적지로 갈 겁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은 적신호 때 하는 게 아닙니다. 직진 신호 때 전방에서 오는 차량이 없을 때만 좌회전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죠? 적색 신호에 좌회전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신호 위반이에요. 자, 그리고 저기 전방에 보이는 레이는 직진을 하겠죠? 저는 비보호 좌회전을 할 거고요. 그럼 저 레이가 지나갈 때까지 천천히 주행을 하다가 저 뒤에 화물차까지 아주 천천히, 지금 멈추지 않았죠? 천천히 주행하다가 이 화물차가 지나갈 때쯤 가속페달 밟고 보행자 한번 유무 확인하고 그리고 좌회전 하시면 돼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으로 한 바퀴 돌 거예요. 우측 깜빡이 조금 앞으로 나왔다가 핸들 조금 빠르게 돌려서 보행자 확인하고, 이런 구간에서 보행자 꼭 확인해 주셔야지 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
자, 전방에서 다시 좌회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은 어떻게? 내가 갈 곳을 내 눈으로 확인해야지 됩니다. 최대한 앞으로. 좌측 괜찮죠? 우측 차 한 대 있어요. 근데 저 차 깜빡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넓게 돌아서 좌회전 했을 때도 우측 통행으로 들어오게끔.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또 한 번 좌회전 할 거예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최대한 앞으로 가서 내가 갈 곳을 측면 유리로 확인하는 거예요. 최대한 앞으로 측면 유리로 확인, 핸들링. 쉽죠? 그리고 복원력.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서 또 좌회전 할 겁니다. 브레이크 살짝, 보행자 유무 확인, 최대한 앞으로 가면서 좌측 괜찮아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우측 괜찮은 것 같아요. 최대한 넓게 돌아서, 자, 저기다가 주차를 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비상 깜빡이 켜고 천천히 앞으로 나가서 핸들을 왼쪽으로 쏙 돌려주고 후진을 넣고 우측 후방 밑에 확인하고 보행자 유무도 확인, 가속 페달 컨트롤 하는 거 잘 보고 브레이크가 아니죠. 핸들 살짝 풀었다가 다시 감고 차를 좌측으로 좀 보내려고 살짝 풀었던 거예요. 자, 우측 이대로 가면 닿을 수도 있겠죠. 그럼 좌측으로 살짝 돌렸어요. 이제 좌측으로 바짝 오게 됐어요. 핸들, 가속 페달 컨트롤. 아, 너무 바짝 붙이면 내가 내리기가 힘든데 우측으로 조금만 더 붙이는 게 좋겠네요. 그럼 살짝 앞으로 앞으로 나와서 사이드 미러가 빠져나왔을 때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살짝, 그리고 또 후진 넣고 우측으로 타이트하게 붙일 거예요. 가속 페달 오른쪽으로 핸들, 오른쪽으로 붙일 거니까 오른쪽으로 핸들. 오케이, 수평된 것 같아요. 그대로 그대로 부드럽게. 아주 그냥 센서가 난리가 났네요. 와, 이 차가 너무 너무 왼쪽에다 바짝 붙여놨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대충 주차한 것 같아요. 정말 좁죠? 그죠? 내릴 수 있나? 와, 이거 내릴 수 있어? 엄청 좁은데? 어떻게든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